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수리남의 대표적인 요리 중 하나인 마사라 Massala는 강렬한 향신료와 풍부한 맛이 특징인 요리입니다. 이 요리는 닭고기와 다양한 야채, 그리고 마살라 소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독특한 향과 깊은 맛을 자랑합니다. 이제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레시피를 소개하겠습니다. 재료 선택. 필수 재료. 일. 닭고기 일 킬로그램 뼈 있는 부분을 사용하면 더욱 풍미가 좋습니다. 이. 양파 두 개. 삼. 토마토 세 개. 사. 마늘 육 쪽. 오. 생강 이 큰술 다진 것. 육. 마살라 가루 삼 큰술 커리 가루로 대체 가능. 칠. 고수가루 일 큰술. 팔. 큐민 가루 일 큰술. 구. 강황 가루 일 작은술. 십. 고춧가루 일 작은술 선택사항. 십일. 소금과 후추 적당량. 십이. 식용유 사 큰술. 십삼. 물 이 컵. 십사. 고수잎 조금 장식용. 재료 손질법. 닭고기 손질. 일. 닭고기는 깨끗이 씻어 큼직하게 잘라줍니다. 이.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줍니다. 야채 손질. 일. 양파는 얇게 채 썰기합니다. 이. 토마토는 껍질을 제거하고 잘게 다집니다. 삼. 마늘과 생강은 잘게 다집니다. 레시피에 맞는 조리기구. 필요한 조리기구. 일. 큰 냄비 또는 깊은 팬. 이. 프라이팬. 삼. 칼과 도마. 사. 나무 스푼 또는 주걱. 오. 강판 생강을 다질 때 유용. 조리기구 사용법. 큰 냄비 또는 깊은 팬. 닭고기와 소스를 함께 조리할 수 있는 충분한 크기의 냄비나 팬을 사용하세요. 깊이가 충분하면 소스가 튀지 않아 청소가 용이합니다. 프라이팬. 양파와 향신료를 볶을 때 사용합니다. 적절한 열 조절이 중요하므로 중간 불로 시작하여 필요한 경우 온도를 조절하세요. 조리 단계. 일 단계 양파와 향신료 볶기. 일. 프라이팬에 식용유 이 큰술을 두르고 중간 불로 가열합니다. 이. 양파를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볶습니다. 삼. 마늘과 생강을 추가하고 약 일 분간 더 볶습니다. 사. 마살라 가루, 고수가루, 큐민가루, 강황 가루, 고춧가루를 넣고 약 이 분간 볶아 향을 충분히 내줍니다. 이 단계 토마토와 닭고기 추가. 일. 다진 토마토를 프라이팬에 추가하고 잘 섞습니다. 이. 토마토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약 오 분간 조리합니다. 삼. 준비된 닭고기를 프라이팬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삼 단계 물 추가 및 끓이기. 일. 물 이 컵을 프라이팬에 붓고 잘 저어줍니다. 이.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삼.
뚜껑을 덮고 약한 불로 줄인 후 닭고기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약 삼십 분간 끓입니다. 사 단계 마지막 손질. 일. 닭고기가 부드럽게 익고 소스가 걸쭉해지면 불을 끕니다. 이. 필요에 따라 소금과 후추로 마지막 간을 맞춥니다. 오 단계 고수잎으로 장식. 일. 완성된 마살라를 접시에 담습니다. 이. 고수잎을 잘게 다져 요리 위에 뿌려줍니다. 음식 조리식 꿀팁 and 주의사항. 꿀팁 일. 향신료는 신선한 것을 사용하면 더욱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마살라 가루를 직접 갈아 사용하세요. 이. 토마토는 껍질을 제거하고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껍질이 남아있으면 식감이 거칠어질 수 있습니다. 삼. 요리를 끓이는 동안 뚜껑을 닫아두면 수분이 증발하지 않아 소스가 더욱 풍부해집니다. 주의사항. 일. 닭고기를 너무 오래 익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닭고기가 너무 익으면 질겨질 수 있습니다. 이. 향신료를 볶을 때 강한 불로 하지 마세요. 향신료가 타면 쓴맛이 날 수 있습니다. 삼. 소금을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중간중간 맛을 보면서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마사라는 수리남의 전통적인 맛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는 훌륭한 요리입니다. 신선한 재료와 적절한 조리법을 통해 깊고 풍부한 맛을 즐겨보세요. 마이너스. 이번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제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세계 백구십삼 개국의 레시피 이제 당신의 주방에서 즐겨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